살아계신 하나님, 성령 충만을 받으면 달라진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이제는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는 음탕하고 난잡한 세상 속에 음란한 생각 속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나는 다르다고 고백할 수 있을 만큼 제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나의 자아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에게는 사탄에게 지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이제는 마귀의 일을 멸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과 지혜를 소유했사오니 이제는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나를 건져내 주신다라는 그 어린 양이 포함되어져 있사오니 부활의 주 그리스도를 체험하여 새로운 시작, 새로운 도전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알았다면 보람되어 하나님 앞에서 응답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